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Jagalchi 시장에 뭐 영상 좀 찍을 거 있는가 싶어가지고 왔는데 매일 같더라고요. 제가 옛날에 유튜브 봤는데 새벽 시간에 뭐 찍을 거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와보니까 아무것도 없고, 그게 뭐 어디서 그걸 찍었는지 시내 nampodong하고 이런 쪽 좀 돌아다니다가 보니까 거리가 괜찮더라고. 광복절이고 있으면 거리마다 태극기도 걸려 있고 이랬어요. 그래가지고 거리 풍경이나 찍고 마땅히 쉴 데가 없어가지고 용두산 공원에 올라와가지고 좀 쉬고 있습니다. 아침부터 이렇게 일찍 나와가지고 이거 원래 원하던 걸 못 찍으니까 굉장히 허탈하네요. <laughs> 참나원. 그래도 한적한 nampodong의 아침 풍경을 영상에 담을 수 있어서 완전 폭망했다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이는 게 용두산에서 창선 파출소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죠. 좀 쉬고 이제 다시 nampodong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. 네, 여기가 창선 파출소죠. 늘씬한 외국인 여성들이 아침 일찍 어디를 가는지 궁금하던데요. 이른 아침에 이렇게 nampodong에 나오니까 의외로 외국인 관광객들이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. 티베트 스님들도 부산을 찾은 것 같은데 지금 화면에는 안 나오는데요. 제가 가까이 가서 봤는데 스님이시더라고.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요. 일단 여행 유튜버로서의 첫 발을 내딛는 초짜다 보니까요. 멀리 갈 것 없이 그냥 제가 살고 있는 도시 부산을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영상 콘텐츠를 만들려고 계획을 잡았었는데 막상 돌아다니는 영상을 만들려고 하니까요. 이게 완전 생노가다라는 느낌이 드네요. 자칭 부산 걷기 프로젝트로 명명을 해놨지만요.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거리에서 금을 캐내야 하는데 의외로 콘텐츠 제작 비용이 만만치가 않네요. 소소하게 이것저것 돈이 제법 들어가더라고요. 수입도 없는 입장에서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는데, 그쵸? 사실 이걸 하다 보니까요. 영상도 영상이지만요. 더 중요한 건 입담인 것 같습니다. 적절한 멘트를 얼마나 잘 날릴 수 있느냐 뭐 그런 건데요. 이 부분이 사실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영상도 어느 각도에서 어떻게 찍느냐가 중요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모든 사물은 촬영 각도에 따라 확연하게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니까요. 또 하나 고민거리가 있는데요. 경쟁 유튜브들도 많은데 나는 어떤 색깔로 나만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할 것인가인데요. 앞으로 이 부분도 고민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일찍 나오느라고 아침을 안 먹고 나왔더만 배가 고파갖고, 아우 배고프다. 여기 뭐 회센터 지하에 먹을 만한 식당이 있다 하더라고요. 여기 Jagalchi 시장 상인들이 주로 뭐 식사하는 곳이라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대충 이런 분위기인데, 이모님들 손놀림 바쁩니다. 1인분은 뭐 100반밖에 안 된다 해갖고 100반 시켰는데 푸짐하게 항상 나온 것 같아요. 특히 제가 좋아하는 갈치 반찬이 너무 많은데 제가 칼치를 억수로 좋아하거든요. 뭐 조림이든 구이든 좋아하는데 칼치 푸짐하게 나오네요. 이런 식당은요, 모양보다는 일단 맛과 양으로 그냥 그게 더 알차고 좋죠 뭐. 저도 우연찮게 이제 다른 사람 유튜브 보다가 여기 신동아 회센터 밑에 밥 먹을 때 오면 푸짐하게 알차게 먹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. 제가 깻잎 좋아하는데 깻잎도 푸짐하게 주시네. 이렇게 딱 싸먹으면 맛있고. 네, 고맙습니다. 제가 갈치 좋아한다니까 갈치 더 갖다 주시네. 역시 시장 상인들 이제 상대로 하다 보니까 푸짐한 인심이 일단 마음에 듭니다. 음식도 맛있어요, 이게. 뭐, nampodong 근처 어지간 맛집보다 낫습니다. 뭐 블로그나 뭐 유튜브 이런 데 맛집이라고 올라온 데도 가봤는데 특별한 거 없어요. 그냥 알려진 이름값에 이제 사람이 자꾸 와서 그렇지, 진짜 좀 맛을 인정받으려면 미슐린 등급 이런 거 받아야지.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지금 장사가 안 돼가지고 많이 문 닫잖아요. 근데 그 사람들 마케팅을 잘했는 거라. 일성은 마케팅. 솔직히 먹어보고 평가하고 나서 가는 거 아니잖아요. 외국도 마찬가지야. 베트남에 있을 때 하나도 한국 블로그나 뭐 홍보가 많이 돼갖고 얼마나 특별한가 싶어 가봤는데 별것도 없어요. 차라리 그 지역에 사시는 주민들이 자주 가는 그런 식당. 그냥 아무것도 몰라도 그런 데 들어가면 그게 더 맛있어. 가격도 싸고. 솔직히 뭐 온데 온데 맛집 맛집 이렇게 나온데 가가지고 아 진짜 인정할 만하다 하는 곳은 30%밖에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가 근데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그냥 그 지역 사람들이 자주 가는, 뭐 예를 들면 여기 뭐 Jagalchi 시장에 여기 신동아 회센터 밑에 지하에 이게 뭐 볼 거 뭐 있습니까? 근데 알차고 맛있어요. 물론 뭐 이런 데서 뭐 블로그에 올린 이쁜 사진 찍고 이런 건 안 되지. 블로그나 뭐 유튜브에 뭐 맛집이라고 올라온 거 너무 믿지 말라고.
왜 그런 영상이 많이 올라오느냐? 그게 알고리즘 때문에. 알고리즘. 비슷한 영상이 많이 올라온 영상을 올려야 알고리즘에 잡혀가지고 노출이 많이 되고 조회가 많이 되거든. 이 영상 찍는 사람들이 그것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야. 철저하게 검증해가지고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편하게 알려진 정보대로 되고 움직이면 시간도 절약하고 그렇잖아요. 그런 것도 있어요. 아, 제가 좋아하는 갈치를 추가로도 이렇게 막 리필해 주시고 그러니까 다른 반찬은 먹을 시간이 없었네요. 아, 잘 먹었다. 여러분들도 이게 자갈치 시장 나왔다가 시장길 돌고 그러면은 뭐 nampodong 쪽으로 넘어가서 뭐 맛집 그런 거 찾을 필요 없이 그 신동아 회센터 있잖아요. 그 지하 1층 내려오면은 식당이 있습니다. 푸짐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먹으셔도 되고. 또 제가 다음에 한번 촬영을 하는데 제가 자주 가는 집입니다. 그 진짜 맛집이거든요. 고등어구이 정식만 딱 해요. 되면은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